자, 오늘은 준영이 형이 준 머메이드 진을 가지고 진토닉을 <laughs> 카메라가 움직여. <laughs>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제 진토닉의 향을 즐길 수 있는 레몬즙, 사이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하나는 제 강렬한 메조믹스. 자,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일단 자, 뭐 원하는 만큼 따라줍니다. 자, 이 정도면 칫솔로 기타를 칠 수 있겠죠? 레몬즙을 넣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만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음에 메조믹스를 만들어 얼음을 넣습니다. 하니까 여섯 개를 넣어주시고요. 토닉 대신 사이다를 따라줄 겁니다. 기가 막히게 맞았죠? 머메이드 진으로 진토닉 만들기 끝!
잔잔한 음악과 부드러운 말, 내 친구와 함께한 이 멋진 밤.